피 삼천입니다. 이제 피 포인트 경기인데요. 자, 삼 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이나나 인라인 클럽 김소연 선수. 이 위는 시흥시 롤러 연맹의 안소희 선수. 일 위입니다. 내셔널 스포츠 김은민 선수입니다. 선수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고 축하드립니다. 포토타임. 자, 여러분 포즈를 취해주세요. 화이팅! 자, 또 V, V 해야죠. V, V. 자, 다 찍으셨나요? 네. 자, 내려와 주세요. 다음 초등 삼, 사 학년 남자 포인트 경기입니다. 삼천 미터를 달렸는데요. 열다섯 바퀴예요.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데 너무 대견합니다. 자, 삼 위는 이나나 인라인 클럽의 장형준 선수입니다. 자, 이 위 스페셜원의 이연준 선수. 일 위는 시흥시 롤러연맹 박태건 선수입니다. 선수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선수 여러분 쌀을 한 손으로 들고 있어요. <laughs> 자, 화이팅 한번 하시고요. 화이팅! 후이! 네, 손하트 한번 날려주고요. 네, 도로 쪽으로 내려와 주실게요. 자, 다음 경기 번호 오십일 번입니다. 여자 오, 육 학년 최강전입니다. 자, 삼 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스페셜원의 김민주 선수. 자, 이 위 내셔널 스포츠의 이수연 선수. 일 위는 시흥시 롤러연맹의 남현지 선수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남성준 선수는 지금 입영한인가 봐요. 아, 남현지 선수. 남현지 선수, 저 남성찬 선수의, 예, 동생인데 아주 이 집안에 난리가 났습니다. 자, 브이 하고요, 선수들. 자, 예, 같이 올라와 주세요. 네, 와, 자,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네. 아, 장난은 그만 내려와 주시고. 자, 제일 선수들이 많았던 초등 최강전 오, 육 학년 남자부입니다. 제일 치열했고요. 자, 삼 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내셔널 스포츠 김명호 선수. 이 위는 스페셜원 최서준 선수. 일 위 스페셜원 정인성 선수입니다. 모두 축하합니다.
아, 명우. 메달 너무 걸리적거리는 거 아니야?
명우야, 처분할 때 연락해.
어, 메달 처분할 때?
자, 한번 단상위로 같이 모여볼까요? 일 등 단상위로? 네. 자, 자, 브이 한번 하고요.
그렇지!
명호의 키를 맞춰주는 방법. <laughs> 자, 화이팅 한번 할까요, 선수들? 화이팅! 네, 어, 네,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선수들. 자, 초로 쪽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다음 이제 성인부입니다.